안녕하세요. 인경쌤입니다. 인간의 목소리가 최고의 악기라는 말 동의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솟아나
영상에서 보았듯이 반주 없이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노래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할까요?
지금부터 아카펠라의 스펠링을 정확하게 적어주세요.
맞습니다. 아카펠라라고 부릅니다. 아카펠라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이돌 그룹 엑소는 아카펠라 부분을 노래에 삽입했으며 걸그룹 마마무는 아카펠라 버전 뮤직비디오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또 방송에서는 아카펠라 실력을 겨루는 음악 경연 프로그램까지 등장했었는데요.
디엔에이.
그런데 말입니다.
아카펠라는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이 노래의 제목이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힙입니다. 요즘 힙하다, 힙스럽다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렇다면 국어사전에도 없는 이 힙하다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어 힙에 한국어 뭐뭐하다를 붙여서 만든 말입니다. 네이버에서 힙하다라는 말을 찾아보면 개성과 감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신 유행을 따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을 힙스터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발디, 바흐, 핸델 모두 그 당시에 힙스터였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세 사람의 초상화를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 세 사람이 살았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다시 만들다라는 의미의 리메이크, 다시 반응하다라는 의미의 리액션, 다시 따라하다라는 의미의 repeat, 다시 회복하다라는 recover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re라고 하는 단어가 단어 머리에 붙습니다. 단어 re는 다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게 될 르네상스 시대는 re를 프랑스어로 발음한 르와 탄생을 의미하는 naissance가 합쳐진 말입니다. 즉, 르네상스는 다시 태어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왜 다시 태어나는 것을 꿈꿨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인류가 이 땅에 존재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지구촌 곳곳에서는 수많은 전쟁들이 일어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잔인하다고 평가받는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종교전쟁입니다. 신을 위해서 싸우면 죽고 난 후의 세계까지도 보장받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종교적인 열정이 강해 잔인한 전쟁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에도 종교 간의 갈등은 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세시대 사회가 발전하면서 유럽은 인구도 증가하고 식량 생산도 늘었으며 상업과 도시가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십일 세기 유럽에서는 기독교 성지인 예루살렘을 순례하는 것이 유행했는데 당시 예루살렘에 살던 이슬람교도들은 유럽의 기독교인들이 예루살렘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도록 했었다고 합니다. 셀주크 투르크 민족이 이곳을 지배하게 되면서 상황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기독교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았던 것이었습니다. 군주들을 소집한 자리에서 교황은 우리 모두 준비를 잘해서 성지 예루살렘을 구합시다라는 말을 합니다. 사실 교황이 말한 준비를 잘해서라는 말은 전쟁을 하자는 의미가 아니라 평화롭게 해결하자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군주들은 교황의 허락은커녕 신고도 없이 자신들의 나라 기사와 귀족들을 모아 군대를 만들어 천구십육 년 제일 차 예루살렘 정복에 나서게 됩니다. 이때 기독교 군사들은 신의 보호를 상징하는 십자가를 갑옷과 방패에 새겼는데 여기서 십자군 전쟁이라는 이름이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일 차 원정에서 계획대로 예루살렘을 점령했지만 곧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일 차 십자군 전쟁 이후 일곱 차례나 더 벌어졌지만 예루살렘은 가까이 가보지도 못했습니다. 결론은 대실패입니다. 약 이백 년간 여덟 차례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지인 예루살렘을 되찾자는 처음의 의도와는 달리 자신들의 욕심을 채울 때까지 십자군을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교황의 권위는 추락하고 기사들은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황제의 권위는 올라가고 상인들이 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일상의 모습을 바꿔놓았듯이 중세 유럽 사회를 뒤흔들어 놓은 전염병이 있었습니다. 바로 흑사병입니다. 페스트균이 쥐에 기생하는 벼룩을 통해 인간에게 전염되는 것으로 사망할 때 몸이 검게 변한다고 하여 흑사병이라고 부릅니다. 흑사병은 중세 유럽에서 약 이억 명의 목숨을 앗아간 것으로 추정되는 최악의 전염병으로 이 전염병 때문에 유럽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이 줄었다고 합니다. 흑사병이 유행하자 사람들은 교회로 찾아갔고 사제의 조언대로 병이 낫기를 신에게 빌었습니다. 수도사들은 그런 그들을 돌보았으며 사람들은 수도사가 하라는 대로 뭐든지 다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풍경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병자들을 돌보던 사제들도 곧 전염되어 죽어갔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일반인의 사망률보다 사제의 사망률이 더 높았습니다. 교회가 치료는커녕 사제가 먼저 죽어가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 재앙에 대해 아무런 설명을 하지 못하는 교회를 보면서 절대 권력을 행사하던 교회에 대한 믿음이 깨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십자군 전쟁과 흑사병은 기존 지배 세력에 대한 반발심을 키웠고 약 천년 동안 신이 중심이 되었던 중세시대를 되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찬란했던 고대 그리스 문화를 바탕으로 인간이 중심이 되는 사회로 다시 태어나자는 것이 바로 르네상스입니다. 르네상스 시대는 천사백오십 년에서 천육백 년에 해당되는 시기로 우리나라로 치면 조선 전기 임진왜란이 있었던 시기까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인간 중심 사상을 바탕으로 한 문화예술이 발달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미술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중세 그림은 신에 대한 믿음을 표현한 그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반면 르네상스 시대에는 인간을 묘사한 인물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 보신 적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모나리자입니다. 이 그림 역시 르네상스 시대에 그려진 그림이었습니다. 음악에서도 신이 아닌 인간을 주제로 한 음악들이 작곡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사 잘 들어보셨나요? 이 곡은 르네상스 작곡가 라소가 쓴 곡으로 내 사랑 마토나라고 하는 곡입니다. 사랑하는 마토나야, 내 노래 좀 들어줘 이러면서 사랑 고백을 하고 있는 노래기도 하죠. 이런 곡들을 살펴보았을 때 이전 중세시대보다는 훨씬 더 세속음악이 발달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아들도 마마무 스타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I say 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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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
방금 보신 영상에서 게스트 마마무와 엠씨들은 아카펠라 스타일로 인사를 했는데요. 사실 아카펠라는 르네상스 시대 교회에서 만들어진 음악이었습니다. 아카펠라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보면 이러한 점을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모모풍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와 교회를 뜻하는 카펠라가 합쳐진 단어로 교회풍으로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는 권력이 교황에서 왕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시대였기 때문에 물론 중세보다는 교황의 권위가 약화되긴 했지만 여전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든든한 예술가들의 후원자였기 때문에 여전히 교회 음악은 많이 작곡되었습니다. 다시 아카펠라로 돌아와서 아카펠라를 정의해보면 무반주 다성 합창곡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다성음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성음악과 화성음악을 함께 비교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성음악은 하나의 선율로 이루어진 음악을 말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다성음악은 두 개 이상의 성부가 독립성을 가지고 전개되어 상대적이면서도 서로 어울리도록 작곡된 음악을 말합니다. 음악을 시작할 때 일정한 간격을 두고 다르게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성음악은 하나의 성부가 주요 가락을 연주하고 나머지 성부들은 화음을 연주하는 음악을 말합니다. 르네상스 시대에는 다성음악으로 된 아카펠라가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대표적인 작곡가로는 조스갱과 팔레스트리나가 있습니다. 그중 조스갱이 작곡한 아베 마리아라고 하는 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선생님은 왜 교회 음악이라고 얘기하면서 성당 얘기밖에 안 할까요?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은 이 곡을 들어봤을지도 모릅니다. 이 곡을 작곡한 사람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교회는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가 금전이나 재물을 바친 사람에게 그 죄를 면한다는 뜻으로 면죄부를 판매했고, 면죄부가 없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며 강매를 했습니다. 신학 교수였던 마틴 루터는 면죄부를 팔아먹는 썩어빠진 교회의 모습에 분노했고, 기존 교회의 모순을 조목조목 비난하는 구십오 개의 항의서를 자기 교회 철문에 못으로 단단히 박아놓은 것으로부터 루터의 종교개혁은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가 기존의 천주교와 새로운 개신교로 분리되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음악에 있어서도 개혁을 진행했습니다.
기존 카톨릭 음악은 라틴어로만 부를 수 있어서 사람들이 쉽게 부르기가 어려웠습니다. 루터는 이러한 점을 반영하여 사람들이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각 나라의 모국어로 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발전하여 지금의 찬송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노래를 하거나 악기를 연주할 때 다 외워서 하시나요? 아니죠. 악보를 보고 할 때도 많습니다. 지금은 너무 쉽게 악보를 구할 수가 있죠. 르네상스 시대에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우리는 손으로 악보를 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천사백오십 년경 독일의 구텐베르크는 유럽 최초로 금속활자 성경을 인쇄했고, 천오백일 년 이탈리아의 페트루치가 최초의 악보 인쇄소를 열게 되면서 손으로 그리던 악보를 대량으로 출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악보가 널리 보급되기 시작했고 음악의 대중화에 기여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의 과제는 생각나는 르네상스 음악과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 적어주세요. 또 비발디, 바흐, 헨델이 살았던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적어주시고 왜 힙스터일까 한번 추측해보세요. 힌트는 아까 보여드린 초상화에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리코더 들고 만나요.